이게 고추 잠자리입니다. 고추 잠자리. 풀을 자르면 와가지고 벌레를 먹으려고 난리치죠. 이거 보십시오, 이거. 와, 수, 수백 마리, 수백 마리. 잘 보시죠. 이 밑으로 잘 보면 고추 잠자리들이 샥 날라. 이 고추 잠자리. 아, 잘 안 보이는가? 와, 한, 한 삼백 마리 이상 되겠는데, 벌떼처럼 몰려와 가지고. 이게 벌이 아닙니다. 이게 고추 잠자리입니다. 왜? 고추 잠자리. 와, 어마어마하네. 자동차에도, 자동차에도. 와, 벌. 이 풀만 비면 와가지고 난리 치잖아요. 이렇게 자세히 이 밑으로 보면, 아, 어떻게 보여야 잘 보이지? 와, 고추 잠자리. 와, 어, 엄브랑지게. 아, 잘, 이거, 이거, 아, 이거, 와, 요, 요쪽, 이쪽, 와, 요쪽, 이쪽, 이쪽, 오, 와, 지금 이거 봐, 이거, 이거, 우와, 이거, 우와, 이거 보십시오, 이거, 우와, 장난 아니네. 와.